여기는 이제 긴자 히가시 공원입니다. 긴자 히가시 공원인데, 이거 칸나, 이거는 고구마인데, 고구마, 자색 고구마입니다. 이거. 그리고 세이지, 요 꽃말은 이제 가정의 덕입니다. 요거는 이제 아프리카 들깨지요. 이름이 있는데 또 까먹으면 이건 채송화, 이것도 칸나, 황화코스모스. 여보세요. 암저 빨갛습니다. 요거는 이제 키 작은 백일홍 세이지. 요 세이지도 이게 꽃도 여러 가지가 있고 꽃말도 여러 가지가 있어. 요 세이지도. 요거는 조개풀이라 하던가 또 검색을 해봐야 돼. 요즘은 하도 깜빡깜빡 하니까 벌이 한 마리 날아왔어요. 야, 벌 구경하기 힘든데 여기는 보시면 긴자입니다. 긴자 일일초. 요거는 무슨 쌀을 하던데 요즘 머리가 많이 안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